공부 방법이나 암기 방법 이런 게 있었는지 궁금합니다.
음. 저는 좀 엄청 읽었던 것 같아요. 그냥, 그냥 회독을 엄청 늘렸어요. 뭐 회계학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한 번 다 풀고 나서 내가 맞춘 문제가 있고 틀린 문제가 있잖아요. 그럼 이제 그 다음 때는 당연히 내가 틀린 것부터 보고 그 다음에 또 틀리는 게 있으면 그 또 보고 그냥 계속 이렇게 보다가 이제 다 맞추게 되면은 다시 처음부터 맞췄던 문제부터 다시 이렇게 하고, 그게 회계학엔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결국 마지막에 계속 틀린 문제만 보게 되거든요.
그렇죠.
틀린 거 또, 또 틀리더라고요.
음.
그냥 그런 걸 계속 보게 되고 또.
저는 한 가지 좀 고민이었던 게 틀린 문제를 계속 보다 보면은 그 틀린 문제는 이제 어느 정도 계속 보는데 계속 맞췄던 문제에서 좀 불안한 부분들은 어떻게 채웠는지.
네. 음. 아, 그래서 이제 틀린 걸 다 봐서 이, 이 책이 깨끗해지면 <laughs> 더 이상 볼 게 없으면 다시 처음부터 스타트를 했죠.
음,
맞췄던 문제부터.
음, 음, 음,
처음 책을 보듯이 그렇게 했었죠. 그게 되려면 시간을 엄청 부어야 됐던 것 같아요.
음,
삼 차생일 때 쌤들 거랑 위너스 쌤들 거 회계도 있죠.
음,
회계학도 있고 그 문제집 다 풀고 그 유해 이 수나 일 수나 있잖아요.
음, 음.
그것도 우리 경영 거 다 풀고 위너스 거도 다 풀고 막 그랬거든요.
아, 그럼 진짜 양을 많이 늘렸네.
그래서 시간을 많이 써야 된다.
그러면